예, 저희 특파원들이에요.
한국 이제
안철수 전 대선 후보가 팔십여일간의 미국 체류를 마치고 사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출마하기 위해 오늘 오후 출국했습니다. 안 전 후보의 출국 현장을 BerKast가 특별 취재했습니다.
자, 자, 차분히. 조용히, 차분히. 자, 마이크 다 됐죠? 앞에 어, 가려주시면. 예. 자, 마이크 다 되시죠? 전 질문하시죠. 그 귀국하시게 된 소감을 먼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여러 가지 숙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그런 숙고의 결과들, 생각들, 결심들 마음에 담고 이제 돌아갑니다.
구체적으로는 노원병 출마를 결심하셨는데 언제 결심하셨나요?
계속 여러 가지 어, 전해들은 말들, 그리고 또 어, 직접 여러분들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같이 상의를 하고 신중하게 생각해서 결정을 하고 바로 이제 달렸습니다.
예, 그런 내용적, 저희 내용적인 얘기들은 귀국해서 할 겁니다.
진보 정의당에서도 그 후보를 내시기로 했는데요. 잠깐만요.
예.
진보 정의에서 후보를 내시기로 하셨는데 거기에 관한 입장을 좀.
한국에 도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한국에서 하실 말씀들을 여기서 노원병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가지.
출마에 약간 논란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것도 이제 한국 돌아가서 말씀드리는 게 도리인 것 같습니다.
예, 기자간담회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그 체류 기간 동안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세요. 새정치에 대한 구상이라든가.
주로 어떻게 생활하셨습니까?
어, 책 읽고 많이 걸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생각들을 했습니다.
새정치 구상은 좀 다 끝내셨습니까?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들어가서 간담회가 돼 있으니까요.
그게 끝이 있겠습니까? 계속 고민 중입니다.
예, 너무 물으시면.
주로 새정치 중에서도 어떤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하셨어요?
<laughs>
특히나 좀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여러 가지 고민한 부분들 어, 차츰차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이, 이 정도 하죠. 예, 됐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정, 정치적인 문제는 한국 돌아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ome on in. Come on in. That's it. No more.
No more. Just go out.
That's it.
You're not allowed here.
아, 예.
No more. That's it. Okay, sir. That's it. That's it.
고생 많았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하셨어요. 네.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제, 제 가방, 제, 제 가방 아, 여기
받았습니다.
어, 교수님 어떻게
있구나. 예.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지내셨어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숙고의 시간 보냈습니다. 책 읽고 생각하고 많이 걸었습니다.
걸어, 왜, 왜 걸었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많이 거, 걸으면서 생각들 했습니다. 그리고 어, 레미제라블, 링컨 같은 영화도 봤습니다. 린,
영도에 출마하지 않는 이유가 승산이 없으신 건가요?
링컨, 링컨이 굉장히 그 감명 깊었어요. 링컨 그 영화를 보다 보니까 뭐 아시겠습니다만 어, 열세 번째 미국 헌법 개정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그 부분들을 어떻게 여야를 잘 설득을 하고 어떻게 전략적으로 사고를 해서 그 일을 완수를 해내는가. 어, 결국은 정치는 어떤 결과를 내는 것이니까요. 어, 그런 부분들 어, 감명 깊게 봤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영화의 원작이 어, Team of Rivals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책도 보니까 천 페이지 정도 되던가 뭐 굉장히 그 두꺼운 책인데 그 책도 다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최근에 정부 조직 개편안을
네, 여기까지 하시죠. 예.
그리고 또 한국에서 가지고 온 책들도 봤어요.
둘러싸고
주로 어떤 책들 보셨어요?
어, 최장집 교수님, 노동 없는 민주주의의 어, 인간적 인간적 고통, 상실 뭐 그런 내용인데요. 어, 감명 깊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책들 보고 그렇게 돌아갑니다.
네, 여기까지만
후보님,
출마 결심은 언제쯤
할게요.
네, 후보님, 한국 가서
하신 거예요?
예, 한국 가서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자들 왜 안 만나주셨어요, 그동안?
네.
네.
죄송합니다. 많이 했어요.
다음에 좋은 기회 때 예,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is way, sir. Over here. This way. Go ahead. Hold on. That's it. That's it.
안 전 후보는 한국 시각 십일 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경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여 귀국 기자회견을 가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서 BerKast 뉴스 박지연입니다.